안녕하세요. 컴온티비의 윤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컴온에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 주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 바로 이 SSD의 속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과연 고급형 SSD와 그리고 저렴한 보급형 SSD는 어느 정도의 성능 차이가 나는지 이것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쉽게 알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테스트를 해볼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의 구칠공 EVO 엔브이엠이 타입의 SSD죠. 일반 사타 타입의 SSD 대비 최대 여섯 배가량 빠른, 뭐 스펙상, 음, 최대 여섯 배가량 빠른 속도를 지닌 이런 고급형 SSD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급형 SSD로 테스트를 해볼 제품은 마이크론사의 BX500 이백사십 기가 SSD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을 같은 환경에서 동일한 조건에서 부팅 속도와 압축 속도, 그리고 압축 풀기 속도, 그리고 복사하기 속도까지 간단하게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 볼 예정이고요. 물론 게임 실행 속도라든지 프로그램 실행 속도 같은 걸 비교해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복사 속도나 이런 부팅 속도, 그리고 압축 풀기와 압축하기 속도만 보더라도 대략적인 프로그램 로딩 속도는 가늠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저희 영상을 보고 간단하게, 뭐 이게 기준이 되지는 않겠지만 아주 간단하게 고급형 SSD와 보급형 SSD는 어느 정도의 성능 차이가 나는지 가늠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테스트 영상 먼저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 영상까지 만나보셨는데요. 확실히 고급형 SSD 제품과 보급형 SSD 제품은 속도 차이가 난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저희는 이걸 테스트하기 전에는 부팅 속도부터 굉장히 큰 차이가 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근데 사실 물론 환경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가 있겠지만 부팅 속도 자체는 둘이 거의 동일했죠. 거의 동일한 부팅 속도를 보여줬지만 실제로 압축하기라든지 압축 풀기 그리고 복사하기에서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스펙만큼의 차이, 스펙만큼의 성능 차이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히 엔브이엠이 타입의 SSD인 이 구칠공 에보가 빠른 것은 맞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가성비를 고려했을 때에도 구칠공 EVO, 이 고급형 SSD가 유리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사실 그건 아니죠. 구칠공 에보의 SSD는 실제로 이 BX500 보급형 SSD에 비해 두 배가 넘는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가성비를 따지자면 보급형 SSD가, 그리고 난 단 얼마만큼의 성능이라도 성능을 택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고급형 SSD 쪽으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고급형 SSD는 꼭 이 구칠공 에보뿐 아니더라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떤 SSD를 선택하시든 이건 구입하는 소비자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본 오늘의 SSD 비교 테스트의 결론은요, 확실히 고급형 제품이 빠르긴 하지만 가성비를 생각했을 땐 보급형 제품도 결코 나쁘지는 않다, 뭐 정도로 요약하면 되겠네요. 자, 뭐 리뷰라고 하기도 뭐할 만큼 너무 간단하게 테스트해본 이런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그래도 뭐 많은 분들께서 어느 정도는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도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뭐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메일, 또 저희 카카오톡 같은 저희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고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꼭 컴퓨터 구입 문의뿐이 아니라 오늘 이렇게 SSD를 간단하게 비교해 본 것처럼 그냥 궁금하신 점이라든지 뭐 테스트를 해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정말 뭐 이거에 대한, 이것에 대한 뭐 리뷰가 보고 싶다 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어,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저희가 최대한 음, 회의를 하고 이 중에 선정을 해서 어, 저희가 이렇게 보기 쉽고 또 간단하게 또 여러분들께 영상을 준비해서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컴온티비의 윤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